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커피 마실 때 쌉싸름함과 따뜻한 온도가 유난히 좋았던 순간, 문득 화사한 노을의 색감이 유독 아름답게 보였던 순간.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감각적인 사람일지도 몰라요. 감각은 원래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나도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더 감각 있어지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대에 다니고 많은 작가분들, 또 예체능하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진짜 감각 있다 라고 느낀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해보고 겪어보니까 특별한 재능을 타고났다기보단 더 보고 더 감정을 느끼려는 습관이 배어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이걸 알고 나니까 저도 더 감각을 키우고 싶어졌고 여러분과 이 경험을 나누고 두고두고 보면서 실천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 감각 있는 사람들의 특징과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훈련 방법으로 예술적 감각을 더 키울 수 있는 꿀팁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감각적인 사람들은 자기만의 시선이 있어요. 단순히 잘 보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시선으로 해석하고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이더라고요. 혹시 사진작가 스티브 맥커리의 아프가니스탄 소녀를 보신 적 있나요? 초록빛 강렬한 눈동자를 가진 소녀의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이십 세기 가장 유명한 사진이 되었고 스티브 맥커리는 로버트 카파상을 수상했죠.
이 사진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예쁜 소녀를 찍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시 열두 살인 소녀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고달픔, 충격 등 수많은 감정을 포착했기 때문이에요. 맥커리는 같은 장소에서도 단순한 구도가 아니라 피사체가 주는 감정 그 자체를 담아내기 때문이겠죠. 이게 바로 자기만의 시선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입니다. 맥커리는 길을 걸을 때도 카메라를 들고 있을 때도 항상 다른 사람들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볼까? 그리고 나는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까? 항상 생각한다고 해요. 사진 자체가 특별한 게 아니라 그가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사진이 특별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그림 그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사물을 두고도 누군가는 정확하게 형태를 따라 그리고 누구는 빛과 그림자만 강조하고 또 누구는 색을 과감하게 바꿔서 표현을 하죠. 중요한 건 나는 이 그림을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감각적인 사람들은 익숙한 구도보다는 항상 새로운 구도를 찾으려는 경향이 강하죠. 이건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자신이 느낀 걸 기준으로 해석하고 표현하는 자기만의 시선을 계속해서 고민하는 과정을 가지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상을 되게 감각적으로 해석해요. 자기 시선으로 보는 것만으로 많은 차이가 생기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감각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같은 장면을 보고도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이야기를 발견하고 뭔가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더라고요. 이런 차이를 잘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고흐죠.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을 떠올려 볼까요?
다들 아시죠? 그 그림에서 별은 단순한 점이 아니고 하늘은 그저 까만 배경이 아니죠. 그 안에는 소용돌이 치는 빛과 흐름, 감정과 에너지가 담겨 있어요. 고흐는 밤하늘을 단순히 정적인 풍경으로만 본 게 아니라 별빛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흐름을 느꼈고 그걸 그림으로 표현했죠. 이게 바로 감각적으로 세상을 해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더라고요. 뭔가를 하나의 풍경이 아니라 느낌과 이야기로 해석해요. 같은 바다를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파란 바다네? 어떤 사람들은 참 맑고 고요하다 라고 하죠. 그림 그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으로 이 사람의 얼굴을 닮게 그려야지 라고 하지만 감각적인 사람들은 이 사람 인상이 되게 차분한 느낌이 나는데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 라고 고민을 합니다. 이렇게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같은 작품을 보더라도 작가가 어떤 감정을 담았는지, 그 색감과 구도가 어떤 느낌을 주는지 되게 깊이 이해하려고 하더라고요. 이런 감각적인 해석이 쌓이면 일상 자체가 훨씬 더 풍부하고 다채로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감각적인 사람들은 경험을 시각화할 줄 알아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풍경을 머릿속에서 다시 그려야 한다면 뭐 창밖의 거리, 지나가던 사람들의 옷 색깔, 도로 간판의 디자인 분명히 봤는데도 선명하게 그려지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감각적인 사람들은 단순히 경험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이미지로 변환하고 시각적으로 재구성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능력을 극한으로 활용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영화감독 크리스토퍼 놀란이에요. 저도 놀란 감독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아는 인셉션, 인터스텔라, 덩케르크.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영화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화면이 엄청 입체적이고 공간감이 강하고 마치 내가 그 장면 속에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놀란은 영화를 만들기 전에 머릿속에서 먼저 완벽한 시뮬레이션을 한다고 해요. 시나리오를 쓰는 단계에서 이미 카메라 앵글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 인물이 어느 방향에서 걸어올지, 빛이 어디서 들어와야 하는지를 머릿속에서 완전히 다 시각화한다고 해요. 그런 다음에 그 이미지 그대로 촬영장에서 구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놀란의 작품은 촬영이라기보다 재현에 가까운 작업이라고 해요. 이미 머릿속에서 다 찍어놨으니까. 이렇게 감각적인 사람들은 경험이나 내용을 시각적인 이미지로 변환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여행을 다녀와도 뭔가 영화를 본 것처럼 설명하거나 사람을 만나도 눈썹의 곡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뭐 말할 때 표정이나 제스처가 어땠는지 하나의 장면처럼 떠올리면서 말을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걸 마음의 눈, 시각적 기억이라고 부르는데 이 시각적 기억이 발달해서 정보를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감각적인 사람들은 굉장히 미세한 차이를 인식해요. 우리는 보통 감각이라는 걸 다른 것을 구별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커피와 오렌지 주스는 완전히 다른 맛이니까 누구나 구별할 수가 있죠. 근데 감각적인 사람들은 아주 미세한 차이도 예민하게 느끼는 사람들이더라고요. 똑같아 보이는 커피도 한쪽은 조금 더 고소하고 한쪽은 살짝 더 신맛이 난다는 걸 바로 알아차리는 거죠. 이런 감각의 차이를 제대로 보여주는 예시가 셰프 같은 분들이죠. 그 중에 고든 램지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엄청 냉정하고 무서운 셰프로 유명한 고든 램지가 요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맛의 균형이래요. 그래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미묘한 맛의 차이를 구별하는 훈련을 한다고 해요. 그분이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레몬즙을 영 점 오 밀리리터만 추가해도 음식의 균형이 달라진다. 영 점 오 밀리리터면 진짜 작은 차이인데 이걸 단번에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이 고든 램지를 세계적인 셰프로 만든 거겠죠. 이분이 갖고 있는 미슐랭 별만 해도 엄청 많대요. 보통 사람이라면 그냥 넘어갈 차이를 되게 정확히 감지하고 활용할 줄 아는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다 파란색 아니야? 하는 색도 수채화 잘하는 사람들은 청록색, 군청색, 코발트 블루, 뭐 울트라마린 블루처럼 다 세밀하게 구별을 하잖아요. 이건 단순히 색에 대한 지식 때문이 아니라 뇌가 그 차이를 감지하는 능력을 길러서 그런 거예요. 이걸 그냥 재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뇌 연구에 따르면 미세한 차이를 자주 인식하는 사람들은 감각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 더 발달한다고 해요. 처음엔 저도 감각적인 사람들은 원래 타고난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까지 정말 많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을 만나고 제 작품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대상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에 차이가 있구나 하고요. 그리고 이 능력은 누구나 키울 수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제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뇌과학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뇌가 경험에 따라서 변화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낸다는 원리인데요. 런던의 택시기사들은 엄청 복잡한 런던의 길을 빠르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 연구를 해보니까 택시기사들의 해마가 일반인보다 훨씬 크다는 게 밝혀졌어요. 계속 길을 기억하고 탐색하는 과정에서
뇌가 스스로 변화하고 발달하게 된 거죠.
감각도 똑같아요. 계속해서 보고 분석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뇌가 변화하고 감각이 더욱 정밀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럼 더 감각적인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기만의 시선 찾기. 그림 그릴 때 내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요소를 정해보세요. 이 부분은 더 강하게 표현하고 싶어 하는 부분들을 찾아보세요. 인물의 눈빛일 수도 있고 뭐 풍경 속의 오토바이일 수도 있고 물방울 하나, 책 한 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도 그냥 예쁜 장면 딱 찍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뭘까를 먼저 생각해보세요. 같은 골목을 찍더라도 나는 쓸쓸함을 강조하고 싶어, 뭐 어지럽게 늘어진 복잡한 느낌을 담고 싶어 라는 식으로요. 이런 연습을 계속하면 자연스럽게 나만의 시선이 생기고 감각적으로 대상을 해석하는 힘이 강해져요. 두 번째는 바라보기.
하루에 한 가지를 오래 바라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사물 하나를 오 분 동안 바라보면서 그걸 다른 사람한테 설명해야 된다고 가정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컵이네? 가 아니라 어, 이 컵은 매트한 질감이네? 빛을 받는 부분과 그림자 부분의 경계가 되게 또렷하게 생겼네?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관찰을 해보세요. 이런 작은 연습을 계속하면 점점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습관이 생기게 되고 평범한 것에서도 색다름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는 경험을 시각화하기. 오늘 본 장면 하나를 눈을 감고 다시 떠올려 보는 거예요. 오늘 만난 사람을 기억할 때 그냥 인상이 아니라 구체적인 특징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머리 스타일이 어땠지? 뭐 눈썹 모양은 어떤 느낌이었지? 하면서요. 그리고 단순한 사물을 상상 속에서 변형해 보세요. 이건 창의력 기르는데도 되게 좋은 연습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책상 위에 커피잔을 세 배로 커진다면 어떤 모습일까? 이거를 대리석 재질로 만든다면 어떤 느낌일까? 같은 식으로 머릿속에서 자유롭게 조작을 해보는 거죠. 이 연습을 자주 하면 상상력이 훨씬 더 풍부해지고 머릿속에서 그림처럼 경험을 저장하는 힘이 길러질 거예요. 마지막은 미묘한 차이를 구분해보는 거예요. 일단 색을 한번 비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림 그릴 때 하늘은 무조건 파란색, 나무는 초록색 이런 뭔가 단순한 공식에서 벗어나서 내가 지금 눈으로 보는 색이 정확히 어떤 느낌인지 미세한 차이를 인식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뭐 이 초록색 안에 노란빛이 살짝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좀 더 따뜻하거나 차가운 회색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뭐 색상표, 명도표를 만들고 거기에서 느껴지는 느낌을 나름대로 기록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사물 관찰도 좋지만 그림자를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광원과 시간 흐름에 따라서 그림자의 색감, 밝기가 되게 달라지거든요. 이런 훈련을 하다 보면 대상을 훨씬 더 세밀하게 바라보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또 이 습관이 쌓이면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이 더 생생하고 다채롭게 다가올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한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감각은 완전 타고나는 거 아니야? 아, 부럽다. 근데 이제 그림을 그리고 전공 수업을 하다 보면 억지로라도 작업을 통해서 내 느낌과 생각을 담아야 했으니까 좀 계속 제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 알게 되더라고요. 감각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연습할수록 점점 더 선명해진다는 거예요. 진짜 어느 날 갑자기 풍경 하나를 봐도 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매일 보던 나무들, 뭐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깊이가 엄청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에스키스로 남기고 작품으로 표현까지 하게 됐어요. 그냥 보던 풍경을 바라보게 되었고 단순한 대상에서 감정을 느끼게 되고 경험이 머릿속에서 생생한 이미지로 남게 된 거죠. 그치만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더 더 감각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감각적인 사람이 된다는 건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아니라 같은 하루도 더 흥미롭고 같은 풍경도 더 생생하고 사소한 순간들도 더 깊이 경험하며 훨씬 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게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우리 같이 연습해봐요. 꾸준히 반복하는 거예요. 감각은 훈련이에요. 한번 의식한다고 해서 갑자기 감각이 막 뛰어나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가다 보면 어느 순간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때쯤이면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게 될지도 몰라요. 그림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감각적인 삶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시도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그 과정에서 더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여정을 계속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을 넘어서 세상을 더 깊이 보고 느끼는 방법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저랑 같이 성장하고 배우고 감각을 키워봐요. 구독, 좋아요로 꼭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